선배님, 오늘 고기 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<laughs> 아, 선배님! 잠깐 할 말이 있는데 저랑 얘기 좀 하다 가주시면 안 될까요? 알고 계셨구나. 아, 역시. 아, 센스쟁이세요, 진짜. 그죠? 제가 오늘 주량이 원래 반병인데 <laughs> 한 병을 마셨죠. <laughs> 역시 눈치가 빠르세요. <laughs> 뭐냐면요. 제가 지금 인턴이잖아요. 정직원 말고 인턴. 근데 선배님은 정직원. 제가 정직원이 될 수 있을까요? 아니, 부담 주는 건 아니고요. <laughs> 사실 얼마 전에 저희 엄마가 순댓국집에서 일을 하는 걸 봤거든요. 근데 거기 사장님이 되게 젊어 보이셨는데 스무 살? 나이 차이 그 정도처럼 보였는데 엄마가 혼나고 있는 걸 보니까 마음이 씁쓸하더라고요. <laughs> 저는 일을 하는 걸 몰랐고요. 엄마는 비밀로 하고 싶으셔서 가서 대들지도 못하고 그냥 멀리서 지켜만 봤죠. 마음이 좋지가 않더라고요. <laughs> 선배님 부담 드리려고 했던 건 아닌데 그냥 정직원이 돼서 엄마한테 효도해드리고 싶다. 눈치 안 보고 일을 하셨으면 좋겠다. 당장 거기 때려쳤으면 좋겠다. 뭐 그런 마음입니다, 선배님. <laughs> 아우, 선배님 피곤하시죠? 아우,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아우, 안 데려다 주셔도 돼요, 돼요. 저 저기서 버스 타면 돼요, 진짜. 가까워요. 아이. 그러면 오늘 감사했습니다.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